지만 혐중 감정을 지속적으로 국민의힘 쪽에서 부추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심각한 문제죠.
예, 특히 이 중국인 무비자 정책 시행을 두고 국민의힘에서는 중국인 무비자 결정은 자국민 혐오라는 비판까지 나오긴 했는데요.
예.
하지만 1년 전만 해도 국민의힘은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열을 올렸던 정황이 나옵니다. 특히 주진우 의원은 2024년 12월 크루즈 중국인 단체 관람객 무비자 시범 사업을 시행하는 데에 본인이 역할을 했다라는 보도자료까지 낸 적도 있습니다. 네, 보도자료를 보면은 법무부가 불법 체류자 양산을 문제로 불허해주던 사업인데 주진우 의원이 국회 법사위에 배정받으면서 이를 해결했다라고 자랑도 합니다.
예. 예.
네, 이에 주진우 의원은 한시적 시범 사업과 무제한 전면 실시는 엄연히 다르다라고 좀 궁색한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예. 저는 이분은 일단 질러놓고 나중에 해명하는 게 더 재밌어요. <laughs> 시범사업과 전면사업은 다르다. 그리고 뭐 그 변명도 했던데 지금은 철회했다 입장을.
네. <laughs> 그 문제 때문에 사실은 비판을 받는 것인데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잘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예.
<laughs>